한 번 더.
잠시만.
빼면 안 되지.
아니.
그럼 조금만 넣고 일단. 야, 그거 엄청 무 있을 것 같아, 무.
그니까. 안 빼져. 아, 씨. 안 보여. 여기다 해볼까, 그러면?
어. 한 번 더 넣. 빼지 말고 그 상태로.
아, 진짜.
더 밟어. 나오고 있어. 제껴, 그냥 제껴, 제껴, 제껴. 아, 제껴, 빨리.
아니!
그렇지. 그렇지.
아. 아이고.
깨졌네. 괜찮아. 팔 거 아닌데.
아이고.
깨진 거는 저쪽 던져버려, 저쪽으로.
반쪼가리로 내버렸는데?
응.
그럼 한 여기서 파야겠다.
더 넣어. 그렇지. 와, 이거 너무 심하다, 이거.
와, 진짜. 아니.
아, 뭐야.
에바지. 아,